왕대가 여기도 있고, 왕대 요, 어, 요건 짓고 있고, 어, 요거 왕대 좋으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 아유, 많네요, 왕대가. 허허, 엄청 지어놨죠. 자, 이렇게 짓습니다. 여기도 있죠. 제일 좋은 왕대. 이것도 왕대네요. 오호, 이거 왕대를 너무 많이 지어놨네. 이거를 왕대를 잘 띄면은요, 왕대 없는데 지원해줘도 됩니다. 이거 띄워가지고 넓게 띄면 이렇게 이렇게 넓게. 안녕하세요, 산골자유농부입니다. 예, 오늘은 또 어, 벌을 들여다보면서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한 열 통 정도가 오월 이십일일 날 이제 변성왕대 띄워놓은 건데, 이게 뭔, 뭔 얘기냐면요, 왕대 없이 여왕 저 유입 없이 그냥 봉판, 충판 봉판만 가지고요, 지금 왕대를 만들어서 어, 변성왕대를 유도해서 우왕군으로 왕대 없이 이 분봉하는 방법, 예, 그거를 좀 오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무슨 얘기냐면, 원통에서요, 보통 원통은 네 장 이상 놔둬야 벌이 빨리빨리 늘고 산란해서 봉판을 빨리 만들어요. 왕이 군사도 어느 정도 돼야. 그러면은 거기서 한, 한 장, 두 장 금방 늘어납니다. 일주일 만에 금방 늘어나요. 다섯 장, 여섯 장 금방 돼요. 다섯 장, 여섯 장만, 다섯 장만 넘으면 봉판 한 장을 띄는 거예요. 예, 익은 봉판 한 장 띄고, 그리고 봉판이 어느 정도 된 걸 띄는 게 유리하고요. 봉판이나 충판 더 섞인 걸 띄면은 그 다음에 먹이장 한 장하고 두 장을 딱 띄어요. 두 장씩 딱 띄어서 요즘에 이렇게 갈라 놓으면은, 자, 일주일 만에, 일주일 지나고 팔 일에서 십 일 사이에, 팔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에, 요거를 이제 열어봅니다. 열어보면은 분명히 왕대를 막 엄청나게 달아놨어요. 이게, 이게 전부 다 이게 그겁니다. 달아놓으면 거기서 이 변성왕대로 조, 나쁜 게 아닙니다. 제일 좋은 거, 하여튼 굵고 튼실하고 좋은 거를 한 개만 놔두고 다 제거시켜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얘네들이 이제 왕대를 못 달아요. 그게 이제 왕이 있다고 얘네들은 인정을 하고, 벌들이 열심히 키우고 이제 돌보면서 키워서 왕이 태어나면 이제 왕을 따르겠죠. 그래서 왕이 태어나서 일주일만 있으면은, 태어나서 또 일주일 있으면, 에, 여왕은 십육 일 만에 태어나니까, 그래서 태어나서 일주일만 지나면은 바로 교미 갔다 와서 산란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띄워놓고 팔 일에서 십 일 사이에 내금을 해서 왕대를 전부 제거시키는 거예요. 좋은 거 한 개만 놔두고. 그러면은 요게 이제 왕이 태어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왕대 없이 여왕 없이 예, 이제 분봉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하면은 아주 간단하고 요즘에는 왕대를 워낙 잘 달아요. 그러니까 사월, 오월, 유월 전까지만 하시면 돼요. 유월 전까지. 유월도, 어, 유월 말로 지나면은 이제 먹이가 많을수록 벌도, 어, 새끼를 잘 치고, 어, 분봉을 잘 해요. 그러니까 먹이 많은 유밀기 때 해야 됩니다. 유밀기 때 지나면 칠, 팔월 달에는 이렇게 하면 거의 실패를 해요. 그때는 왕대를 갖다 넣어야 될 거고, 많이 뛰면은 뛸수록 소비장을 많이, 군사를 많이 붙여서 뛰어야 될 거고, 칠, 팔월 때 가면 석장, 넉장으로 석장 이상 붙여서 벌을 꽉 찬 벌 석장 이상을 뛰어야 분봉이 잘 됩니다. 이 군사가 많아야 좌우지간 분봉이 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먹이. 먹이가 요즘에는 많이, 워낙 많이 들어오니까 두 장으로 띄어놔도 먹이장 한 장하고 봉판 하나 띄어놔도 벌이 금방 그 봉판에서 얘네들이 한 열흘 있으면 깨어나기 때문에 두 장이 꽉 차요, 다시. 그리고, 어, 역봉들 돌아가지 않게만 하면 됩니다. 만약에 원통을 여기 놓고 띄었다 그러면 원통을 옮겨줘야 돼요. 이 띈 벌을, 분봉시킨 벌을 원통이 있던 자리에 놓고, 그 다음에 원통을 뒷줄로 넘겨야 돼요. 뒷줄이나 앞줄로 넘겨야 돼요. 그러면 걔네들이 역봉이 일로 돌아와요. 그래서 여기에 도움이 됩니다. 원통에는 여왕이 있기 때문에 계속 산란을 하기 때문에 군사는 계속 만들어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역봉이 돌아와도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원통 있는 자리에, 분봉 띈 통을 분명히 원통 있는 자리에 놓고, 그리고 원통을 뒷줄이나 앞줄에, 예, 같은 봉장에서 할 때는 그렇게 하고요. 원래 예, 분봉을 시키면 이 킬로그램 이상 멀리 갖다 놨다가 가지고 오라 그러잖아요. 이게 왜냐하면 외역봉들이 돌아오기 때문에 벌이 어느 정도 유지를 안 하면요, 왕대를 만들 수도 없고, 왕대를 만들어도 예, 온도 유지를 못해서 체온입니다. 벌은 항상 제가 옛날부터 온도라 그랬죠. 온도. 온도를 유지시켜줘야 삼십오 도 이상 돼야 아, 유봉을 키우고 할 수 있는 온도가 되는 거예요. 내부 온도가. 그래서 어느 정도 군사가 돼야 온도를 모읍니다. 그래서 예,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자, 왕대 없이, 왕대 없이 분봉시키는 방법을, 그게 변성왕대 제가 늘 얘기하는 그겁니다. 그걸 요 오늘 한번 열어서 내검을 해볼게요. 여기 지금 한 열 통 되거든요. 예, 한 열 통 띄워놨는데 한번 다 내검을 해볼 겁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두 장으로 띄워놨죠. 두 장으로 띄워놨고요. 세 통에다가 두 장으로 띄워놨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세요. 벌은 많이 붙어 있죠. 왕대가 여기도 있고, 왕대 요, 어, 요건 짓고 있고, 어, 요거 왕대 좋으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 아유, 맞네요, 왕대가. 허허, 엄청 지어놨죠. 자, 이렇게 짓습니다. 여기도 있죠. 제일 좋은 왕대.
이것도 왕대네요. 오호, 이거 왕대를 너무 많이 지어놨네. 이거를 왕대를 잘 띄면은요, 왕대 없는데 지원해줘도 됩니다. 이거 띄워가지고 넓게 띄면 이렇게 이렇게 넓게 넓게 띄워가지고 왕대 없는데 지원해 줄까요? 그래도 됩니다. 혹시 여기 왕대를 앉은, 앉은 통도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를 상처 안 나게 잘 띄워가지고 넓게 이렇게 놔뒀다가 지원을 해주면 됩니다. 안 그래 아주 좋네요. 자, 이것도 좋고요. 어떤 거를 놔둘 것인가. 벌이 많이 깨어났죠. 이제 지난번에 꽉 찬 봉판에서 많이 깨어났습니다. 자, 봅시다. 이것도 띄고요. 이것도 왕대를 띄워놓고요. 두 개. 자, 아유, 여기도 있네요. 아이고, 이거 뭐 왕대가 너무 많이 지어놨네. 뭐 왕대를 뭐 우죽순 막 재요, 얘네들이. 자, 이거 자연왕대입니다. 이거 변성왕대 유도만 했지, 유도를 이렇게 한 거지, 인위적으로 며칠 동안. 자연왕대나 똑같은 거예요, 이런 거는. 어우, 뭐, 여기, 이건 이제, 이건, 이건 안 지었으니까 이제 치워버리고 파손. 아, 여기 또 하나 있어요. 에헤이, 왕대는 뭐. 엄청나게 지어놔서 엄청나게. 네, 요것도 또 하나 띄고, 네 개 띄었습니다. 자, 이거 치우고, 아, 여기 또 있어요. 이거 좋은 거도 잘 보고요. 요거만 좋은 것만 놔두겠습니다. 요거 다 띄고, 요거도 아직 덜 맞았어요, 입구에. 요거도, 요건 좋은 거니까 그냥, 아우, 요거, 요거는 띄어가지고 옮겨도 별로 효과 없을 것 같고, 요거만 놔둘게요, 하나만. 요거는, 네, 요것도 띄고, 자, 요것도 띄고. 아우, 뭐 왕대를 뭐 이렇게 많이 엄청 지어놨습니다. 이제 더 없죠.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개 띄어낸 것까지. 아, 여기 또 있네요. 열 개입니다, 열 개. 붙은 거까지 한 열두 개 되겠어요. 이야, 많이 띄었지. 많이, 많이. 이거 뭐 왕, 왕대 없는 통에 그냥 달아놓으면 돼요. 이거 달아놓으면 태어납니다. 자, 이제 없죠. 잘 봐야 됩니다. 잘 봐야 돼요. 한 개만 놔두고 다 띄, 띄었습니다. 아, 여기 또 있네요. 어허, 이런. 웬 왕대를 이렇게 짓나? 벌이 많으면은 왕대 잘 짓습니다. 이렇게 요즘에는. 자, 벌써 열, 열세 개째인가 그래요. 달린 것까지. 이제 없죠. 잘 봐야 돼요. 아주 잘 봐야 됩니다. 이제 얘네들도 이제 한 열흘 안에 다 태어나면 돼. 이건 이제 하얀 거는 이제 묵은 저 소비장에다 하면 까맣게 여기에 봉판이 까맣게 돼요. 그런데 여기 새 봉판에다 이, 이 해가지고 이렇게 베이지색이 나는 거예요. 하얗게. 그런데 다 익은 거예요, 이게. 그럼 내일 모레면 다 태어나, 지금 계속 태어나고 있어요, 이게. 뭐, 한 삼 일 안으로 얘들 다 태어납니다. 자, 이쪽에 다시, 다시 점검해 볼게요. 아유, 일로 다 몰렸네요.
아, 일로 다 몰렸고요. 이제 여기에 왕대 있나 저것만 점검 잘 해가지고요. 요거 봉판이 이거 한 장밖에 없었기 때문에 요거 잘 점검해야 돼요. 이제. 아, 여기 또 있네요. 봐요. 이렇게 점검을 잘 안 하면 벌들이 감싸고 있어서 안 보인다니까요. 자, 이거 잘 봐야 됩니다. 벌려가지고, 자, 이것도 띄워놓고요. 어이구. 자, 또 봅시다. 이제 없죠. 예, 이제 거의, 이제, 이제 없어요. 완벽하게 띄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만 두고, 자, 그 대신 왕대 달린 거를요, 안쪽으로 가게, 바깥쪽으로 하지 말고 안쪽으로 가게, 요걸 안쪽으로 가게 이렇게 넣, 넣어줍니다. 이렇게. 벌들이 이쪽에 또 많이 있으니까요. 이쪽에, 요, 요장에. 예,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고요. 먹이를 점검해야 됩니다. 먹이. 먹이가 없으면 고체사료 넣어줘야 됩니다. 어, 여기도 봉판이 조금 있는 걸 넣었네요. 여기도 또 왕대가 있을 수가 있어요. 봉판이, 어, 있었네요. 봉판이 조금 있는 먹이장을 넣어줬네요. 여기는 왕대가 없죠. 됐습니다. 야, 이거 먹이가 없어요. 이거 고체사료 넣어줘야 됩니다. 먹이가 없어서. 저리 비켜봐라. 또 혹시라도요, 여기 봉판이 조금 있는 먹이장을 넣어줬기 때문에, 네, 숯벌집 여기 몇 개 있습니다. 이거 놔두고요. 숯벌도 있어야 되니까요. 다른 통에서도 오지만은, 자, 이렇게 한번 먹이장을, 먹이를, 고체사료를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고체사료. 네, 고체사료 하나 넣어주고요. 예, 이 고체사료를, 고체사료를 하나 올려주면 됩니다. 먹이가 요즘에 먹이가 풍부하고 많이 들어오는데도 꿀이 엄청나게 들어와요. 들어오는데도 얘네들은 부족하네요. 이제 새로 띄워낸 데다가 유봉들이 워낙 많아서, 요즘에 태어난 유봉들이 많아서 먹이가 부족해요. 그러니까 요 먹이를 이렇게 올려주고요. 올려주고, 자, 비닐을 이제 다 펴서 보온을 해줘야 됩니다. 보온을. 보온을 좀 이렇게, 보온을 좀 이렇게 해주고요. 나와, 나와. 너 거기 있으면 안 돼. 나와. 나와. 보온을 해주고, 프로폴리스망 덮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오늘이 삼십 일이죠. 삼십 일 왕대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이제 기록을.
자, 이렇게 해놓고 또 이쪽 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통을 또 보고요. 자, 이쪽 통에 왕대가 진 게 없다. 그럼 아까 띄워놓은 거 제일 좋은 거, 좋은 거부터 먼저 써먹어야죠. 예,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두 장으로 띄웠네요. 자, 여기도 두 장으로 띄웠고, 여기는 아까만큼 벌이 별로 저쪽 통보다 별, 별로 벌이 없기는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도 벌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어허, 여기는 여왕이 있습니다. 여왕이 벌써 태어났어요. 웬일입니까 이거? 여왕이 여기 있죠? 후후. 여왕 보이시나요? 예. 여왕이 보이시나요? 여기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여기 여왕이 태어났어요. 신왕이. 야, 빠르, 아, 이거 바짝 익은 봉판을 왕대, 아, 아, 이거는 왕대 달린 거 넣어줬네. 왕대. 왕대 달린 거 넣은 거예요. 이거 왕대. 왕대 달린 거 분봉한 거예요. 여기 있네. 예, 여기 여왕이 태어났습니다. 아, 기쁩니다. 여왕이. 뭐 여왕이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다 띄워주고, 이제 이거 여기서 태어났네요. 여기. 자, 먹이도 있고요. 아, 요거는 이제 여왕이 있기 때문에, 오호, 여기 또 왕대 달고 있어요. 이건 띄워줘야 됩니다. 여기 여왕이 있기 때문에 왕대 단 거는 이제 신왕이죠. 신왕이고, 여기가 군사가 조금 적어요. 그런데 이따가 봐서, 예, 군사 많은 데서 한 장 갖다가 여기를 더 털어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여기 털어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왕대, 오월 이십일 날 왕대 달은 거, 태어난 거예요. 이렇게 놔두고요. 예, 한 장 갖다 털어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저기 군사 많은 통에서 지원군을 한 장 빼왔습니다. 유봉들 좀 있는 거. 거의 유봉들이 좀 많지요. 자, 이걸 빼와서 왕이 딸려오나 잘 봐야 됩니다. 왕이 산란하러 이쪽에 왔다가 딸려오면 큰일 납니다. 낭패 나는 거죠. 자, 이렇게 왕이 있는지 없는지 딸려오는지 잘 봐야 됩니다. 왕이. 자, 왕은 안 딸려왔어요. 요거를 한 장 털어주겠습니다. 여기다가 좀 군사가 적어요. 네, 이렇게 털어주고요. 그 다음에 덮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덮어주고요. 그러면 군사가 보충이 좀 됩니다. 어린 벌 유봉들 갖다 털어 넣어주고요. 자, 이제 이런 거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에, 여러분, 오늘은 지난 오월 이십일 날 에, 변성왕대, 그러니까 왕대 없이 여왕 없이 분봉시키는 방법을 좀 알려드려 봤습니다. 이게 변성왕대 어차피 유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 왕대 띄워놓은 거는 왕이 태어났고요. 이런 식으로 적어 놓고 다 관리하면서, 아, 요즘 분봉을, 에, 왕대를 상당히 잘 짓고, 에, 분봉을 띄워도 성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죠. 예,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어, 왕대 없이, 예, 분봉시키는 방법 오늘은 이렇게 말씀드려 봤습니다. 이상입니다.